이렇게 지금 줄을 서 있습니다. 오, 이렇게. 빵이 한 11달러 된다고 해서 한국에 있을 때는 정말 놀랐는데 호주에 있으면서 한 14, 15달러 크루아상도 먹어봐서 좀 적응이 됐어요. 자, 한국 가면 빵 쓸어 담을 듯. 이것은 아트다.
One almond for takeaway. Any coffee for you today? Sure. This is an almond for takeaway.
Inside cherry chocolate.
And chocolate, cherry, and chocolate.
Oh, next time I try it.
But this one is our monthly special though. It's gonna be here for that just this month.
Oh, just in
Just this month. So after February, we'll take it out and then swap another flavor on.
this month. Oh, only February, right?
Yes, this one is for February, and this one is well.
Yeah. Oh, this one, this plus this one.
Add one more.
Yeah, one more. <laughs> I can't miss it. <laughs> Thank you.
If you go to Fitzroy or Armadale, we have wider selections.
Oh, really?
Yeah, for monthly special, we have about 5 to 6 selections, but in here we only have 2.
Oh. Yeah, oh, sorry. This one and this one. Okay, thank you.
Thank you. Won't be long, I bring it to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샤넬 대신 룬을 사주는 이 멋진 남자. 저는 진짜 샤넬 필요 없어요. 전 진짜 저기 별로 안 들어가고 싶어요.
거짓말.
<laughs> 어떻게 알았지? 아, 여기는 챕터 하우스 커피?
성당 안에서 운영하는 커피.
맛이 holy한가? 내가 또 이런 거 좋아하지. 이런 shop in shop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죠, 제가. 저희는 지금 듀크스 앉아서 먹을 수가 있나?
나오세요.
제 짝꿍이랑 가장 친한 남자 후배가 있는데 그 후배가, 후배는 아니다. 친구지. 친구 부부가 호주에 신혼여행을 갔는데 그때 꼭 매직커피를 먹어보라고, 메뉴판이 없어도. 그래서 매직커피가 뭔가 찾아봤더니 우유 양이 달라요. 이게 flat white, 이게 매직커피인데 보이시죠? 우유의 양으로 매직커피를 결정한다고 합니다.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이 flat white보다, 이건 flat white세요. <laughs> Flat white보다 우유 양이 더 많으면 라떼입니다. 여기는 죽스 커피입니다. 죽스. 다시 뭐라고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짝꿍에 먼저 다 기미해보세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챔프 커피가 제일 맛있습니다.
어때? 아니, 비교를 해야지.
좀 더 진해요.
네, 우유 양으로 조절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혹시 배에 힘 좀 줄 수 있어?
팩이에요. 제가 아니고요. 이거 지금 이렇게 숨겨놓으라 해가지고요.
<laughs> 귀여워. 귀여워.
제 배가 아닙니다.
귀여워. 진짜 귀여워. 죽스에서 flat white를 야라강을 보면서 먹으려고 테이크아웃 했습니다. 와, 하늘 봐. 하늘이 미쳤다.
예뻐 예뻐. 잘 어울려. 걸어서 세계 속으로 느낌이야. 약간. 어머나, 여기서도 또 뛰네 사람들이.
와. 그 트레일러 나랑 찍었어?
어.
이쪽으로 내가 서 있어야겠다.
잘 찍고 있어요?
이리 오세요. 이게 바로 야라강입니다. 날씨가 미쳤습니다. 와, 날씨가 미쳤습니다. 와, 진짜 예쁘다. 여기 바이크 그거 아니야? 너무? 괜찮나? 멜브 크루즈. Maybe. <laughs> 아, 평화롭다. 저 구름 봐. 이게 뉴질랜드를 이제 원주민 말로는 길게 긴 구름의 땅. 이게 뉴질랜드의 원주민의 명칭이래요. 그래서 뉴질랜드는 아니지만 뭔가 이 길게 드러누운 강을 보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이거 유튜브 아니구나.
얼마나 더 찍어?
뭐 바뀔 때까지?
룬에서 사온 크로아상을 야라강을 보면서 먹을 겁니다. 아주 조용합니다.
뭐부터 먹을까?
짝꿍이 먹고 싶은 거부터 먹으세요. 전 이렇게 짝꿍을 늘 배려해 줍니다.
야랄. <laughs> 야랄.
<laughs> 뭐라고?
아몬드부터 먹어봅시다.
아몬드 크루아상 별점 5개 드립니다. 만약에 별점 10개다? 10개 드립니다.
덕질.
그 다음엔 2월 시즌 한정판 시즌 메뉴입니다.
한정판. Seasonal.
이 위에 이건 뭐야? 아몬드야?
응.
이 체리랑 초코랑 있는 것 같아요. 먹어보겠습니다. 아몬드가 아니고요. 코코넛입니다. 코코넛이 위에 이렇게 있고요. 체리 잼이 있대요.
음.
2월의 맛을 먹어볼게요.
음.
먹어보세요. 저거 조정이라고 하나?
음.
이야, 우리가 한번 해볼래?
음.
제 짝꿍은 저런 카누나 이런 거에 대한 안 좋은 추억이 좀 있어요. 성장 과정 때문인가 봐요. <laughs> 저의 짝꿍으로서의 성장 과정이요.
독박 카누. 혼자 노젓기.
근데 너도 못 져서 딴 데 가서 아저씨가 저희 구해주러 왔어요, 어차피. 참나.
우리 거기
여기 보시면 위에 이거는 코코넛이고 이거는 초코랑 체리가 섞여 있는 잼입니다. 그래서 상큼 달달해요.
사진 찍고 있네.
동영상이세요? So beautiful. 이게 아주 오래된 트램이라고 합니다.
누나 멀리 가자.
<laughs> 안에가 진짜 엄청 고풍스럽게 생겼습니다.
어.
그치. 이렇게.
나시고랭을 시켰습니다. 여기는 말레이시아 음식을 파는 곳이고요. 제 짝꿍이 이런 볶음밥 종류 먹고 싶다고 해서 왔어요. 뿌리세요. 아, 제가 오이 hater거든요. 그래서 오이를 자기 접시에 이렇게 먼저 합니다. 아, 이 남자가 사랑받는 수백 가지 이유 중에 하나죠. 제일 처음에 일단 얼굴이고요. 그만 짜세요. <laughs> 그때 빠에야 기억 안 나요? 바세 가서. 내가 라임맛밖에 안 난댔잖아. 네가 지웠잖아. <laughs> 어? 손 닦으세요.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희 미고랭도 하나 시켰어요. Egg noodle면. 미고랭이 나왔습니다. 저를 위해 오이를 덜어내고 이번에는 라임을 안 넣고 먹어볼게요. 허허, 맛있어요. 아, 이거 너무 맛있어요.